안녕하세요. 저는 <laughs> 뭐랄까 오늘 처음으로 해보는 김준현입니다. 자, 오늘은 박스헤드를 해볼 건데요. 네, 저 박스헤드 저 몰라요. <laughs> 저 박스헤드 몰라요. 와, 무섭다. 미치겠다. 어? 왜 좀비가 없죠? 이게 좀비 미쳤나봐. <laughs> 미쳤나봐. 개말이 나와. 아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잠만요. 여기 이거 제 친구가 이거 한번 해보라고 했는데 미쳤나봐요. 글쎄. 아니, 저 이런 거 재밌다. <laughs> 재밌다. 그래도 재밌다. 죽어요? 안 죽네. 죽고, 자, 여기, 어? 여기 일로 왜 안 나와요? 잠만요. 제 친구한테 한번 전화해볼게요. 야, 친구! 어이, 바보야? 쟤 또라이 같은 새끼 뭐야. 야! 야! 야, 고자! 와, 무서워. 저 새끼는 처음 보는데요? 이씨, 개새끼. 이씨, 개새끼. 으악! 자, <laughs> 바보. 이 또라이 새끼가. 아! 유인을 하면 되지! 이렇게 유인을 딱, 딱. 아, 이런 좋은 방법이 있었구려. 아파요, 아파요, 아파요. 아니야. 잠깐만요.